네, 안녕하세요. 명리학자 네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주를 몰라도 알 수 있는 인성이란 것이 많은 사람들을 위한 뭐 연애 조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뭐 인성 많은 분들 뿐만 아니라 뭐 다른, 다른 십성들, 뭐 예를 들면 비견겁재, 뭐 재성, 뭐 식신상관 이런 내용들도 다 다루긴 할 건데, 일단은 먼저 인성이 가장 이제 인성 많은 분들이 사주를 좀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가장 대중적이라고 생각하는 가장 많은 분들이 볼 것 같은 영상 먼저 말씀드려보는 걸로 하고요. 일단은 인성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일간을 생하는 오행이 인성입니다. 일간을 생하면서 음양이 같으면 편인이고, 일간을 생하면서 음양이 다르면 뭐 정인이라고 하죠. 아무튼 그런 것이 있고요. 뭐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의 어떤 특징이 있느냐. 인성이 너무 강한 경우는 원래 인성이라는 것은 받는 에너지거든요. 뭔가를 받으려고 하고 받아들이는 에너지예요. 정인이 있으면 필터 없이 그대로 받아들이려고 하고요. 편인이 있으면 그 필터가 굉장히 촘촘한, 약간 정수기로 따지면 이제 은나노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되게 촘촘해가지고 쉽게 이제, 어, 걸러지지 않는 아무튼 그런 느낌의 뭐 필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이 과다하게 되면 너무나 많은 것들을 고려한다 이거죠. 혹은 너무나 많은 것을 받고자 하는 게 있습니다. 그럼 거의 인간이 인간으로, 인간이 인간한테 줄 수 없을 정도의 사랑, 뭐 그런 것들을 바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또 인성이라는 것은 정신적인 요소이죠. 정신적인 그런 충족감을 원하는 것이 인성이기 때문에 인성이 많고 뭐 그게 깨져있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정신적인 만족도를 엄청나게 중시합니다. 뭐 육체적인 것은 사실상 뭐 식상적인 것이 좀 더 강할 수가 있고요. 물론 오행을 봐야겠지만 뭐 오행이, 오행이 뭐 수면 이제 수, 수가 이제 인성이면 좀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전반적으로 수가 뭐 인성이더라도 정신적인 부분을 굉장히 충, 중요시하는 것은 마찬가지긴 합니다.
아무튼 십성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인성이라는 것은 정신적인 것이 강한, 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성이 강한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이제 정신적인 것을 중시하고 어, 바꾸자 하는 마음이 너무 강한 거죠. 그리고 식상이라는 것을 극하기 때문에 뭐 손발 하나 까딱, 까딱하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인성적인 것이 너무 강한 분들이 사실은 뭐 사이비라든지 뭐 잘못된 믿음을, 미, 믿음을 갖게 되기도 쉬워요. 어떤 믿음이나 그런 의존성 같은 것이 흉신으로 나타나기 쉽기 때문에 인성다자들, 혹은 이제 제다로도 인성이 뭐 깨져 있어도 그럴 수 있겠지만 대체로 인성이 많으면 의존적이고 남들이 다 해주길 원합니다. 그래서 뭐 월천 버는 법 다 떠먹여주세요, 이런 것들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죠. 어 그리고 이제 정신적인 걸 중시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뭐 인간은 인간으로서 다른 사람한테 줄 수 있는 어떤 에너지가 총량의 한계가 있어요. 근데 인성이 많으면 그 정신적으로 채워주는 것이 인간이 줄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만족 못합니다. 거의 이제 사랑을 할 때에도 뭐 특히 이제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거의 부모한테 못 받은 그런 것을 충족해주길 원해요. 어딘가 인성이란 것은 특히나 그 초년에 부모한테 받는 사랑과도 연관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성이 너무 많거나 이게 너무 부족했다. 근데 지금 뭐 인성 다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어떤 인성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그런 결핍에 있어서 연애 상대한테 그걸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이제 시험에 들게 해요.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나를 잡을까? 이렇게까지 했는데 나를 사랑해줄까? 내가 관심 안 보여도 얘는 나를 계속 관심 보여줘야 돼. 나를 계속 사랑해줘야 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나한테 조금 집착해줬으면 좋겠어. 나를 원해줬으면 좋겠어. 이런 심리, 이런 심리가 인성이 강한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약간 공주처럼 대우해주고 나를 원해주고 나를 집착해주고 이런 사람들이 인성 다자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뭐 과연 좋을까 나쁠까를 따져본다면 당연히 좋지 않죠. 인성이 이렇게 과다한 경우 말이죠. 그래서 상당히 많은 문제점들이 나타납니다. 일단은 인성이 너무 많은 경우는 심할 경우에는 남한테 다 맡겨버리고 싶어요. 그런 어떤 의사결정권, 이게 수동성과 관련이 있거든요. 특히 음일 경우에는 인성이 굉장히 수동적이라서 남들이 그냥 알아서 해, 뭐 이런 느낌으로 다 책임져줘. 난 아무것도 몰라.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인성이 많아서 좋은 경우는 금이면 좋죠. 왜냐면 인성이 토이기 때문에 토 같은 경우는 깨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성이 많아도 토이면 뭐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뭐 수라든지 뭐 다른 오행 같은 경우는 조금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제가 보는 관점에서 그런데 아무튼 뭐 그 금인데도 이제 토가 많으면 매금된다고 해서 매금도 안 좋습니다. 사실은 사회적으로 고립되거나 자신만의 생각에 빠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깨져 있는 경우는 괜찮다는 거예요. 제 생각에. 깨져 있으면 괜찮다. 오로지 그, 그것만 괜찮다. 아무튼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렇다면 이렇게 인성 다자들이 연애에 있어서 너무 많은 것을 원하고 너무 많은 것을 대신했으면 좋겠어 하고, 어떻게 보면 이제 연인한테 부모라든지 어떤 신이 해줄 만한 정신적인 충족을 원할 수도 있는데, 이런 문제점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인성 다자라는 것은. 그리고 의존적인 부분도 마찬가지고. 그럼 어떻게 하면 이것을 좀 낫게 할 수 있을까? 되게 뭐 진부한 표현일 수 있는데 give and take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는 겁니다. 세상에는 모든 인간들은 결국에 이기적입니다. 인생 독고다이예요. 아무리 사랑한다 해도 사랑을 줄 수 있는 총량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것이 끝나게 되면 식었다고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은 식은 게 아니거든요. 식은 게 아니고 그런 준 행동에 있어서 그 인성이 강한 분들이 뭐 그렇게 너무 당연시하는 것이 지친 겁니다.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도. 그래서 뭐 그런 뭐 예를 들어 공주 대접이라든지 뭐 받고자 하는 것들 그런 거에 있어서 사소하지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감사라는 것만으로도 에너지로 봤을 때 give and take, 그리고 이제 인성이 강하다는 것은 대체로 재성이 필요한데 재성 이, 인성 극하는 것을 뭐 재극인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재극인을 제가 뭐 과하면 뭐 탐재괴인이라 해서 제가 부정적으로 말씀을 해왔지만 재극인이 긍정적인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컨텐츠는 재극인화되어 있는 거거든요. 지금 제가 이렇게 어떤 영상을 만드는 것도 재극인입니다. 그래서 뭐 과하지 않으면 나쁠 게 없다. 그리고 가장 낮은 단계, 아주 쉬운 단계 재극인이 감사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받는 거에 있어서 상호작용을 하는 거예요.
받았으니까 나도 돌려줘. 이게 재극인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재극인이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그렇게 함으로써 오히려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좀 확장시킨다면 거래에 있어서도 인성이 강해서 어, 인성이 흉신일 수 있는 사람들. 근데 이런 것을 좀 오히려 더 잘 이용하려면 줄 줄 알아야 됩니다. 받기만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뭔가 줘, 주, 줘야지 더 많은 것을 받을 수 있다. 이것을 이해하면 굳이 사랑이 아니더라도 어떤 사회관계라든지 뭐 인간관계라든지 이런 쪽에 있어서도 인성 다자분들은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뭔들 당연히 뭐 해주는 건 없어요. 어떤 인간이 뭐 떠먹여 주겠습니까? 자기 새끼도 떠먹이는 거 귀찮아하는 부모, 부모도 있는데요. 그런 어떤 비즈니스나 세상의 논리를 이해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것도 사실은 뭐 어떤 것을 좀 유명해지고 싶다거나 어떤 유튜브를 통해서 뭐 돈을 벌고 싶다거나 이런 목적에서 있는 것이지, 결코 인간은 어 그렇게 이제 신과 같이 모든 걸 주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가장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럼에도 저는 뭐 저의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뭐 좀 깨우침을 얻고 자기 사주에 이런 단점이 있는데, 아 이렇기 때문에 이랬구나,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좀 더 낫겠구나, 이런 걸 깨우쳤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진심이 있고, 어 사주의 어떤 치우침에 의해서 그런 안 좋은 악습과도 같이 악순환되었던 그런 반복들이 좀 없어졌으면 좋겠거든요. 물론 이것이 굉장히 쉬운 것도 아니고 실제로 명리학을 한다는 인간들도 자신의 어떤 타고난 습, 저는 명리학이라는 것이, 사주라는 것이 어, 타고난 습을 보는 것과는 관련이 아주 깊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명리학 하는 사람들 거기서 빠져나가기가 쉽지 않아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그런 관성적인 그런 기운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 거에 있어서 사실 먼저 알아야 되는 것은 자기 객관화입니다. 자기 객관화이고 문제를 먼저 인식하는 게 중요해요. 그렇기에 저는 인성이 강한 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의존적이고 남들 다 해줬으면 좋겠고 사랑받기를 원하고 주는 것에 있어서 되게 인색할 수 있고, 나한테 해주는 것 자체가 사랑으로 느껴지고 나한테 뭔가 해달라는 것은 사랑 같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는데, 물론 그게 말일 수도 맞겠지만 그럼에도 알아서 뭔가 이렇게 조금이라도 사소한 걸 어떻게 해, 돌려주는 것이 오히려 더 길게 갈 수 있는 조건이다, 사랑에 있어서. 뭐 그게 첫 번째이고, 너무 이제 사랑에 있어서 의존하지 말라. 자기가 오히려 독립적이 돼야 됩니다. 어떤 경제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독립성을 갖춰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나쁜 남자한테 이용당하기도 쉬운 것이 인성이 흉신으로 작용하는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이 대체로 이제 막 남자한테 빠져서 의존해가지고 뭐 돈 빌려달라고 하면 빌려주고, 어떤 종교단체에서도 처음에는 뭔가 해주는 것 같아, 그 단체에서 이렇게 해주는 것 같겠지만 나중에 한 번에 어떤 큰 것을 원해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경계해야 되고 자신이 독립적으로 바로 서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공짜를 경계하셔야 돼요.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 이 세상은 독고다이다. 독해져야 된다. 그래서 나는 혼자이고 이 세상에 혼자 떠넘겨졌다. 남겨졌다. 좀 극단적인 상황을 가정해서 좀 치열하게 그 독립성을 갖추려고 하는 것도 중요하다. 자신이 독립성을 발휘해야지 오히려 더 좋은 사람이 오게 된다. 라는 부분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인성이 많은 분들의 어떤 연애 특성이나 뭐 어떤 성격적인 단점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봤는데, 이거 외에도 더 많긴 한데, 뭐 예를 들면 인성이 많으면 뭐 행동력이, 행동력에 해당하는 뭐 식신상관이 약하잖아요. 그런 거에 있어서도 사실은 동기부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 말 나온 김에 말씀드리자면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회피성이 강합니다. 인성이 강한 분들은 회피하려고 해요. 어려운 상황을 마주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제극인이 어렵, 어렵다는 거예요. 어려운 상황에서 마-, 마주하고 이것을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풀려고 하는 힘은 재에서 나오거든요. 제극인에서 나오는 거예요. 도망치지 않고 현실적으로 부딪힌다 라는 부분은 말이죠. 그래서 오히려 어떠한 행동을 해야 됩니다. 이런 경우는 도망치지 말고 그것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실질적인 행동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어, 인성의 부작용을 낮추는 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혹은 이제 회피적인 것이 강하니까 이것을 안 하면 더 나쁜 미래가 있다는 것을 가정하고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그 회피 동기를 오히려 추진력으로 이용하는 것이죠. 그렇게 가는 것이 인성 흉신들이 제대로 된 어떤 창의성이나 인성 특유의 장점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방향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성 흉신들이 뭐 결국 운이 와야 되겠지만 최악의 미래를 피, 피하기 위해서는 오히려, 어, 도망치는 힘을 이용해서 나는 그걸 추진력으로 쓰겠다. 연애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뭐 이게 회피하고 싶고 직면하기 어려울 수 있다면 최악의 관계를 가정해 보세요. 이걸 내가 거, 그 외면하거나 도망쳤을 때 어떤 결과가 있을까? 그걸 생각해서 오히려 그걸 피하기 위해서 난 행동한다. 혹은 나 이걸 지키기 위해서. 뭐 일본 애니메이션에 이런 거 보면 나 지키기 위해 싸운다 이런 거 있잖아요. 인성이 강한 분들은 지키기 위한 싸움을 하면 좋습니다. 먼저 공격하기보다 내 것을 지키기 위해서, 나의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어, 세상에 나타, 나간다면 그 소중한 사람도 있잖아요. 특히 뭐 인성이 강하면 그 엄마 쪽한테 이렇게 어머니 쪽한테 종속되기가 좀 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키기 위한 싸움을 한다면 좋아요. 이 세상에서. 그 지키기 위한 연애를 해도 좋습니다. 뭐 연애 이야기로 갔기 때문에 처음엔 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 아무튼 뭐 그렇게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저 믿고 한번 해보시죠. 저는 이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윤석열, 이재명의 운명을 맞춘 유일한 명리학자입니다. 제가. 이건 진짜 찐이에요. 그거 맞춘 게 아니고 저는 지난번에 엄청 많이 맞췄다고요. 지난, 전부터. 그런데 뭐 진짜 참 말도 못할 좀 추잡한 일도 많이 생기고 그러는데, 그럼에도 이 우주가 저한테 뭔가 이렇게 이런 능력을 준 것은 이유가 있겠죠. 아무튼 인성이 강해서 흉신인 분들, 제가 오늘 드린 말씀 명심하세요. 이것만 잘 실천하셔도 인생의 문제 한 삼십 퍼센트는 혹은 그 이상이 없어질 것 같습니다. 대체로 다 이런 문제들이 있으니까. 너무 그리고 문서 이런 거 좀 조심하세요. 문서 계약이라든지 뭐 이렇게 믿음을 조심해야 되는 구조들이 많습니다. 인성 흉신들은. 그러니까 조심하시라는 거. 저도 믿지 마세요. 인성이 흉신이라면. 아까 믿으라고 했지만 일단은 뭐 안 믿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 세상은. 너무 안 믿는 것도 문제겠지만, 사람을 안 믿어서 인생이 완전 망한 적은, 망한 사람 없지만 의심해야지, 그러니까 믿어야지고 문제가 생긴 경우는 많거든요. 그래서 공짜를 바라고 떠먹여주길 바라고 남들이 다 해결, 해결해줄 걸 바라고 이것만 들으면 다 될 것 같고 어떤 강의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안일한 마인드가, 그런 안일한 믿음이, 그런 무지가 죄라고 생각하세요. 몰랐다는 것은 면죄부가 되지 않아요. 인성 흉신분들.
철저하게 검증해보세요. 겉모습이나 그런 거에 속지 마세요. 제발. 유명해서 유명한, 저도 속아봤는데 예전에 유명해서 유명한 사람들 믿으면 안 돼요. 앞으로도 뭐 이 세상이 원래 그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되겠지만, 적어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유명해서 유명한 그런 인간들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 많거든요. 실제로 업계에서나 전문가들 봤을 때 진짜 별거 아닌데 유명하기 때문에 그 권위 때문에 더 이렇게 신격화되는 그런 인간들이 굉장히 많은데 조심하세요. 그래서 이제 더 나은 삶을 위해 도움이 되셨으면 그런 진심이 있습니다. 뭐 얘기하다 보니까 이십 분이 훅 갔는데 앞으로 이렇게 뭔가 날것에 뭐 편집 뭐 이렇게 좀 뭐 에이아이 써서 뭐 이렇게 대충 말하는 거, 솔직히 막 사주에 대해서 뭐 제가 이거 해야 되나? 뭐 맞춰봤자 뭐 별것도 없, 없었는데 지금까지 이런 생각 때문에 그냥 에이아이로 막 돌려 그랬었는데, 그리고 약 빨고 막 그 약반 사자 있잖아. 약반 사자. 제 상징 캐릭터 옛날부터 사자였거든요. 백사자. 네, 약 빨고 막 별거 해도 뭐 그렇게도 해볼까도 생각해보고 에이아이로. 근데 결국 뭐 에이아이 시대에서 차별점이 있으려면 에이아이를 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 서툴고 정제되지 않더라고. 이게 내 스타일이니까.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 있는 그대로의 박, 이 네오, 이 백사자의 모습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 백사자의 카리스마, 실력, 사냥력 이런 거 있잖아요. 아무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 제가 구독자가 한 일만 명이 넘는다면 그때는 뭐 이제 운명이다 생각하고 얼굴 드러내고 제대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 명리학에 있어서 진정한 의미의 명리학을 한번 해볼까 해요. 뭐 이 스타일이 솔직히 막 대중적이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 한번 해봅니다. 뭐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편한 방식이니까요. <laughs> 그럼 다음엔 다른 사주 몰라도 되는 시리즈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